안녕하세요. 복싱독학의 신관장입니다. 제가 이제 뭐 커뮤니티 글에서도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제 체육관을 새로 개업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아직 하남스포렉스인데 제가 아직 마무리 중인 단계에 있고요. 오픈을 다 하고 나서 이제 영상을 다시 키려고 했는데 아직 기간이 좀 너무 많이 남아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많은 회원님들께서 제가 이제 여기를 그만두면서 되게 많이 아쉬워해 주시기도 하고 축하도 해주시고 개업 선물도 해주시고 하시는데 아, 여러 가지로 진짜 너무 많이 감사하고 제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기억만 갖고 갑니다. 너무 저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제 막 저랑 시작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저한테 한참 배우시던 분도 계시고, 그리고 원래 다른 데서 배우시다가 저한테 이제 좀 새롭게 배우신 분도 계시는데 그분들한테도 너무 많이 아쉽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회원님들께. 기존에 우리가 이제 저는 복싱장에서 요일별로 체력 훈련을 하나씩 했어요. 월요일은 하체, 화요일은 우리 어깨 삼두 쪽 위주로 운동을 했고요. 그리고 수요일은 민첩성 훈련을 몰아서 했어요. 그리고 목요일은 이제 이두와 당기는 요 등 근육 쪽을 위주로 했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실전, 방어 위주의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일별로 했던 체력 훈련도 유튜브 영상에 공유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맞춰서 필요하신 분들은 따라서 해주시면 됩니다. 까먹으시지 않게요. 그러면 이제 먼저 오늘은 우리 복싱 진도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우리가 왼발 기준으로 다리 대각선 벌리고 오른손 코 옆에 붙이고 왼손 앞에 내놓고 이렇게 해서 기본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뛰면서 스탠스를 유지하는 연습을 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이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앞뒤로 이동하는 스텝을 배워볼 겁니다. 복싱은 제자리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데, 일단 기초적인 단계가 상대방한테 들어가고 상대방으로부터 빠지고, 이게 먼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잽이라는 기본 공격을 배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기초 스텝 일과 잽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력훈련 영상은 제가 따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왼발 기준으로 차렷을 했어요. 왼발 기준 차렷한 상태에서 오른쪽 대각선 뒤로 한 걸음 벌려주고, 오른발은 뒤꿈치를 들어주고, 여기서 가슴이 하늘 보는 게 아니라 아래를 향할 수 있게 살짝 웅크려주고 어깨도 앞쪽으로 빼주고 웅크리고, 오른손 주먹 쥐고 검지를 코 옆에 붙여줍니다. 왼손은 앞에다가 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자세를 잡았고 이제 뛰었는데, 자, 먼저 다섯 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요렇게 해서 이제 스탠스를 유지를 한 거를 이용해서 앞뒤로 이동할 겁니다. 그러면은 옆에서 이제 보여드리면은 우리가 하나, 둘, 셋 뛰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박자에서 이제 하나, 둘, 셋의 앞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 두 번 앞으로 갈 겁니다. 세 번째. 그럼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 하나, 둘, 뒤로 갈 거예요. 박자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자, 이어서 하면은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뒤로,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뒤로. 요 박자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아요, 박자가. 그러면 하나, 둘, 셋의 앞으로 갈 때 두 발이 동시에 뛰어서 동시에 이동하는 겁니다. 다리가 절대 짝발이 되면 안 돼요. 하나, 둘, 짝발이 되면 안 돼요. 두 발이 동시에 뛰어서 이동, 동시에 착지. 이해되셨죠? 요거 주의 깊게 하시고, 또 몇 가지 중요한 거 이제 설명드리면은, 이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복싱에서는 앞뒤의 개념이 조금 달라요. 물론 정면이 앞입니다. 당연히 정면이 앞이에요. 우리가 공격을 할 때도 정면에 있는 상대방을 향해서 공격을 하죠. 근데 이동할 때는 개념이 좀 다릅니다. 정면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복싱에서는 왼쪽 대각선이 앞이 됩니다. 그럼 복싱에서 이제 앞으로 이동할 때는 하나, 둘, 셋, 왼쪽 대각선으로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뒤로 갈 때는 다시 그대로 하나, 둘, 셋, 오른쪽 대각선 뒤로 사선으로 이동을 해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자리표에도 있어요. 이제 스탠스를 잡고 Y자 형태 이제 선이 그어져 있는데, 왼손잡이 분들은 반대 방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발 기준으로 다리 차렷한 상태에서 다리 벌리고 자세 잡고 오른쪽 사선 앞으로 나가주는 거예요. 하나, 둘, 오른쪽 사선, 하나, 둘, 왼쪽 사선으로 되돌아오면 되고, 제가 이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저는 왼쪽 대각선으로 나가줍니다. 다시 차렷한 상태에서 오른발 대각선 뒤로 벌리고 오른손은 코 옆에 붙이고 왼손 앞에다 내놓고 웅크린 상태에서 하나, 둘, 앞으로 가서 멈춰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앞으로 해서 이 노란 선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왼발도 왼쪽 사선 방향으로. 근데 여기서 노란 선을 이렇게 침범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정면으로 나갔다는 소리죠. 정면으로 나가서 노란선을 침범하면 안 돼요. 노란선 방향 그대로 나가주는 겁니다. 그럼 뒤로 갈 때도 오른쪽 대각선 뒤로 하나, 둘 그대로 사선으로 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뒤로 다섯 번 반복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우리 왼발 기준 한시 방향 차렷, 다리 뒤로 한 걸음, 가운데 공간 남겨두고요. 오른손 코 옆에 붙여주고 왼손 앞에 내놓고 웅크리고, 이 상태에서 자, 다섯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둘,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넷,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다섯. 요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 하고 나서 마찬가지 이, 삼 초 짧게 쉬고 호흡 한번 하고 다리 한번 털어주고, 자, 이제 또 옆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발 기준 차렷, 다리 대각선 뒤로 벌려주고, 오른발은 오른쪽 대각선 뒤로 벌리고, 오른손은 코 옆에 붙이고 왼손 앞에 내놓고 웅크리고, 요 상태. 자, 그럼 다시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앞으로, 하나, 하나, 둘 앞으로, 둘, 하나, 둘 앞으로, 셋, 하나, 둘 앞으로, 넷, 하나, 둘 앞으로, 다섯. 요렇게 앞뒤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주의점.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요거는 제가 줄넘기 편에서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가 줄넘기를 하실 때 제가 참 낮게 뛰시는 분들이 있다 했죠. 줄넘기를 낮게 뛰고 빠르게 돌리면은 멋은 있어요. 근데 복싱에 전혀 도움 안 되는 훈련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항상 높게 뛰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스텝도 마찬가지예요. 물집이 많이 잡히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저도 물집 옛날에 많이 잡혔어요. 근데 그 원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물집이 잡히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물론 잡힐 수 있어요. 계속 많이 스텝을 뛰다 보면은. 근데 너무 과하게 잡혀서 복싱을 못할 정도까지 물집이 잡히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옛날에. 그 이유는 항상 낮게 뛰어요. 높게 뛰어야 되는데 낮게 뛰어요. 거의 뛰지도 않아요. 낮게 뛰는 상태에서 멀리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냐?
낮게 뛰고 멀리 갈래. 낮게 뛰고 멀리 갈래. 이렇게. 그럼 어떤 형태가 돼요? 발이 끌려요. 발이 많이 끌리니까 당연히 마찰이 생깁니다. 마찰이 생기니까 발에 물집이 잘 잡혀요. 우리가 오늘 스텝 연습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 절대 멀리 뛰려고 하지 마세요. 높이 뛰는 연습을 하세요. 높이 뛰면은 알아서 멀리 가져요. 그냥 멀리 가려고 하지 마세요. 높게 뛰고 조금, 높게 뛰고 조금, 내 발의 볼 넓이 정도만 뛰어주시면 됩니다. 자세를 잡았을 때 제 발을 보시면 하나, 둘, 앞으로 제 발의 볼 넓이 정도만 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멀리 가지 마시고 높게 뛰고 조금, 높게 뛰고 조금, 높게 뛰고 조금 이동, 높게 뛰고 조금 이동. 항상 높게 뛰는 연습을 하세요. 종아리 힘으로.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일 라운드를 이제 반복을 하는 겁니다. 앞뒤로 이동하는 스텝이 일 라운드 반복이 되고 이제 우리는 잽으로 넘어갈 거예요. 잽.